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이트헤드 과정과 실제 하기 전에 약간 배경으로 불교 연기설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요즘 제일 화두가 되고 있는 게 인간 중심주의에서 포스트 휴머니즘, 그래서 포스트 휴머니즘 그러면은 탈인간 중심주의 잖아요. 그래서 인간 이성 말고 다른 존재의 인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보시면 인간 중심주의에서는 인간 중심의 행위성, 인간만이 행위 주체다. 우리가 지구의 운명도 결정하고 다른 모든 인간 이외의 것은 우리의 지배 대상이다. 인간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고 보던 거였다면요. 포스트 휴머니즘이라는 거는 인간 말고 비인간, 사물, 지구 자연의 에이전시. 에이전시는 행위하고 자기의 리얼리티를 바꿔갈 수 있는 능동성을 지닌 행위 주체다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거 두 개를 대립을 시킵니다. 하나는 능위, 인간의 능력으로 능동적으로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는 거고, 요거는 무위, 아무것도 하지 마라. 그러니까 자연을 무위무불이라고 부릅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데 안 하는 게 없다. 자연은 스스로 그러하다 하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하지 않는 것이 없다. 다 하고 있죠. 인간이 막 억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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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걸 자연은 그냥 뭐 그냥 자연, 그냥 자연 그러하게 스스로 그러하게 해내고 있잖아요. 그렇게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 설명드릴 겁니다. 인간 중심주의나 이성 중심주의에서 실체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실체론. 실체, 에센스, 본질, 뭐 이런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나를 나이게 하는 그거, 엑기스, 에센스, 그런 게 있다라고 보는 게 실체론이고요. 불교는 근데 실체론이 아니에요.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란 말 들어보셨죠? 불교 신자가 아니더라도. 색이 곧 공이고 공이 곧 색이다. 색이랑 공이랑 같다. 없는 게 있는 거고 있는 게 없는 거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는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존재, 실체라고 부를 만한 게 없다고요. 실체라고 할 만한 게. 실체는 보시면 여기 있네요. 실체적 존재론. 실체를 전제로 한 동일성과 차이. 그 결과 인간은 참 재밌는 게요. 나 스스로도 나의 본질이 있고요. 그리고 나는 나고 나의 속에도 다른 여러 나의 본질도 있을 뿐만 아니라 나와 타자를 엄격하게 구분하죠. 그리고 인간들이 굉장히 잔인한 게 뭐냐면 인간 안에서도 또 나눠요. 그룹핑을 하고 나누고, 나누는 것까지 좋은데 나눔이 차별이 되는 거죠.
나는 너와 달라. 너는 나보다 못해. 뭐 이런 식으로. 그 뭐 남자라서 여자라서 아니면은 백인이 아니라서 이렇게 나누죠. 그 실체적 존재론. 그래서 이분법적 구조예요. 여기는 항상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고 그런 식으로. 여기 이제 우열이 가려지는 거죠. 그 다음에 불교는 그게 아니에요. 나라고 할 게 없다는 거예요. 나라고 할 게 없다. 어디까지가 나냐. 내가 너냐 너가 나냐 뭐. 그래서 여하튼 그 관계적 존재론이라고 부르거든요. 다른 말로 불교 용어로는 연기법이라고 그럽니다. 연기법. 모두 있다. 연이 되어서 생겨나고 사라지고 한다라는 거고요. 실체는 어떠한 것도 그 자체로는 존재 불가능하며 단지 상호 의존적으로 존재할 뿐이다. 요게 이제 신물질주의, 포스트휴머니즘 또는 지구 자연 중심이다. 그래서 생태 중심주의라고 대표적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인간 중심주의가 아닌 포스트휴머니즘의 대표적인 행위 주체가 지구 자연이거든요. 그래서 생태 중심주의가 대표적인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포스트휴머니즘에서 관계적 존재론이라고 부릅니다. Relational ontology. 내가 나라고 할 만한 실체가 없다예요. 그 극단적으로 이제 한 개인으로 비유를 하자면. 그래서 이중적 대대법 뭐 이런 이상한 용어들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래서 요거를 불교의 연기법을 제가 이렇게 검색을 해가지고 책에서 연기와 관련된 거 연기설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죠? 생태주의 철학은 실체론을 넘어서 연기라는 게 뭐냐면요. 영어로 번역하면 네트워크입니다. 네트워크. 네트워크. 그래서 여기 있죠. 연기란 인연이 되어서 발생하다 뜻이거든요. 여기 실사자 보이시죠? 요 붓으로 여기 연자예요. 실사자. 그러니까는 서로 실로 이렇게 보이지 않는 실로 연결되어 있다면서요. 인연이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연기란 상호 의존적인 발생을 뜻해요. 그러니까 너가 있어서 내가 생겨난다고요. 내가 있어서 너가 생겨나고. 그리고 연기론에 따르면 모든 존재하는 것은 서로 관계를 맺고 있고 서로에 의지하여 존재하는 것으로 자신의 존재 근거를 타자에게서 찾는다. 그러면서 뭐 불일, 이 불이 뭐 이런 이상한 용어들이 많이 등장하죠. 이상한 게 아니고. 왜냐하면 신물질주의 철학을 하다 보면 동양 철학에서 그냥 동양 철학에서는 자연스러운 건데 그야말로 그냥 그러한 건데 서구 이성 철학의 인간 중심주의 이성 철학의 의식 철학으로 보기에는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원래 그랬는데 근데 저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게 서구 문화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다른 말로 원효대사 있죠.
신라, 통일신라, 원효대사. 원효대사 화쟁이라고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차연이란 용어는 데리다라는 사람이 의미가 자꾸 이렇게 차이나고 연기되면서 미루어진다. 그런 요즘 용어고요. 그래서 원효대사가 말한 불일리 불이 먼저 볼까요? 이게 뭐냐면 뭐 그리고 이제 독특하게 쓰는 화쟁에서 쓰는 독특한 용어들이 있습니다. 불일리 불이 또는 융이이 불일. 요게 이게 둘을 융합하되 하나로 만들지 않는다. 이항 대립은 oppositional binary, 그래서 남자 여자, 흰색 검은색 뭐 이런 거 있죠. 그리고 또 같은 말이에요. 부동불이, 같지도 않고 다르지도 않다. 하나도 아니면서 둘도 아니다. 이거 이게 뭐야, 이거 무슨 표현이야 그러실 텐데, 그리고 이제 상관적 대대법이라고 또 부릅니다. 상관은 pertinent. 우리는 상관관계가 있어. 우리는 이렇게 관련되어 있어. 연결되어 있어. pertinent라는 표현 아시죠? 그러니까는 상관적 대대법인데요. 대대란 말도 되게 어렵죠. 요 대는 모시다고요. 요거는 마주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상대방을 내 안에 모시는 거예요. 모셔서 이렇게 마주보고 보는 거. 내 안에 대립적인 관계를 내 안에 마주보고 보는 거예요. 그 왜 유태인 우화 보면은 그런 얘기 있죠. 똑똑하면 "누구세요?" 그랬더니 "행복입니다." 그랬더니 "어, 들어오세요." 그랬더니 뒤에 누구를 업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누군데? "불행인데요." 그랬더니 "어, 당신만 들어와요." 그랬더니 안 된대. 그게 대대입니다. 그러니까 binary opposition. 남자 여자, 행복 불행, 흰색 검은색 뭐 이렇게 대립되는 두 개 있죠. 남자 여자가 대립이 아닌데 요즘 남자 여자 말고 더 있잖아요. 그래서 그 대대법인데 서로가 서로를 마주보고 함께 있는 거라고요. 함께 있는데 하나는 아니고. 그래서 여기 보세요. 화쟁사상이 이렇게 한번 비유를 해볼게요. 이중성. 지금 똑같은 용어를 굉장히 여러 가지로 원효대사가 표현을 했죠. 불일, 불일불이, 하나도 아니고 둘도 아니고. 그리고 또 아까 뭐였죠? 여기, 여기, 여기. 부동불이 같은 말이고 융이 이 이는 뭐뭐 이다라는 뜻이고요. 융이불일, 둘을 합하면서 융합잖아요. 융합. 융합이면서도 하나는 아닌 거. 둘을 합했는데 그렇다고 똑같은 건 아닌 거. 완전히 하나가 녹아 없어지는 게 아니고 나를 유지하면서 둘이 맞닿아 있다고요. 인연, 꼬여 있다고요. 실처럼 그렇게. 그리고 대대, 내 안에 상대방을 모시고 있다. 나의 반대라고 행복과 불행이 같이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도 비유를 합니다. 이중성의 존재 방식. 그러니까 둘이 같이 있는데 어느 하나가 없어진 게 아니에요. 흡수 통합된 게 아니에요. 예. 변증법적 통일을 부정한다. 요 말 재밌죠? 나무와 불, 나무에서 물과 불, 물과 불은 대립되잖아요. 불이 불하고 물하고. 불이 물을, 물이 항상 불이 이기는 거 아니에요. 불이 세면 물이 꺼져요. 물이 증발해버리죠. 물과 불이 차이를 유지하면서 서로 관련되어 있다고요. 요런 존재론이에요. 또는 이걸 또 다른 말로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관계적 존재론 이야기하는 거예요. 원효대사가 통일신라시대에 이미 이야기를 했어요. 신물질주의 이전에. 원효는 변동어이론이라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면요. 같다는 것은 다름에서 같음을 분별한 것이요. 다르다는 것은 같음에서 다름을 분별한 것이다. 어렵죠? 근데 어려운 게 아니고요. 그러면 보세요. 곽영수, 아이고, 아이고. 예를 들어서 마릴린 먼로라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먼로가 기분에 따라서 또는 상태에 따라서 빨간색 여러 가지 먼로가 있죠. 근데 이 모든 여러 가지 모습 중에서도 우리가 아, 이게 먼로구나 라고 이렇게 이 사람은 먼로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뭐를 추출해 낼 수 있죠. 그러니까 다름에서 같음이 나온 거라고요. 다름에서 같음이 나온 거라고요. 다시 볼게요. 변동어이론 여기 보이시죠? 같다는 것은 다름에서 같음을 분별한 것이요. 그러니까 아까 먼로 사진 9가지 사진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 이제 연기할 때 먼로, 사랑할 때 먼로, 이 양반이 또 어떤 포지션이었는지 잘 몰라서 여하튼 여러 가지 먼로 모습에서 여러 가지 다름에서 같은 부분을 이렇게 추출한 거라고요. 분별, 분별은 애써 다 끄집어내는 거죠. 분리하고 구별하고. 그래서 끄집어낸 거예요. 포착해낸 거고요. 다르다는 것은 같음에서 다름을 밝힌 것이라. 같으면서도 다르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저로 해볼게요. 교사일 때 저, 그리고 친구 만날 때 저, 집에서 저, 아니면은 학교에서 저, 아니면은 어디 뭐 모임에 갔을 때 저, 콘서트에 갔을 때 저, 다 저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조금씩 다르죠. 같음에서 다름을 분별하고 다름에서 같음을 분별하고. 이해되시죠? 이게 뭐냐면, 그리고 아까 요 부분에 저희가 주목해야 될 표현이 있었죠. 화쟁 원효의 해정 불일불이 융일불일인가요? 모든 것에 둘이면서 하나고 하나면서 둘이고 합했는데 다르고 뭐 그리고 같으면서 다르고 다르면서 같음을 분별해낸 거고, 그 다음에 서로가 연달아 인연이 되어서 맞닿아서 연루되어서, 연루는 안 좋은 표현이니까 그래서 이루어진 거다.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모신다. 등에 업고 온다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 보셔야 됩니다. 변증법적 통일을 부정한다라고 돼 있잖아요. 결론은 관계적 존재론이 뭐냐면요. 아주 1차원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타자 아니면은 다른 에이전시가 없이는 존재가 불가능합니다. 1차원적으로 말씀드리면 산소가 없어도 안 되고요.
물이 없어도 안 되죠. 수분, 물 없이 저희가 며칠을 살 수 있죠? 그래서 이것도 그러니까는 끊임없이 우리는 되어간다 그랬잖아요. 나는 나로서 굳어지는 게 아니고 끊임없이 다른 존재가 되어간다. 그래서 being이 아니고 becoming이다. 태어날 때부터 응애 하는 순간 나의 아이덴티티가 정해지는 것이 아니고 변해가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 변증법이라고 했죠. 헤겔이. 그래서 이제 여기 타자예요. 타자. 요거는 저의 이제 출발점. 예를 들어서 20대의 나. 그러면은 타자. 이 타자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영화일 수도 있고 여행일 수도 있고 다른 경험, 다른 에이전시를 만나는 거예요. 교통사고일 수도 있고요. 에이전시. 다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 정의 상태에 도달하죠. 여기 합이면서 정의예요. 그러니까는 thesis 여기 보이시죠? 출발. 그러면 누가 반대되는 사례, 타자예요. 타자. 기존의 동일성과는 다른 불일리 불이. 그러니까는 융의 대상 아니면 상관적 대대법에서 상대방. 행복이면 불행, 불행이면 행복 이런 식으로 만나가지고 synthesis 보이시죠? 종합, 종합, 합, 합. 합은 또 다른 정의잖아요. 출발점. 또 만나고 달라지고 만나고 달라지고 언젠가는 마지막 settle down이 뭐예요? 죽음이겠죠. 근데 이제 헤겔 같은 경우는 발전사관이니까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생각했고요. 요거를 이제 여기 뭐 지양이라고 표현했죠. 이 메커니즘을. 그래서 뭐라고 불렀냐면 취할 거는 취하고 버릴 건 버리고 그 흡수할 건 흡수하고 버릴 건 버려야죠. 우리 음식 먹는 것도 똑같잖아요. 다 쫙 빨아들이는 거 아니죠. 변형시킨 다음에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내보낼 건 내보내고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타자, 우리의 배어감의 메커니즘으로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근데 그런 불교에서 말하는 연기론하고 헤겔식의 이 되기의 메커니즘으로 말한 건 아닌데, 어쨌거나 헤겔식의 변증법하고는 뭐가 다르냐? 요게 다릅니다. 변증법적 통일을 부정한다. 여기 보이시죠? 변증법 같은 경우에는 나 중심이죠. 내 걸로 받아들인 부분이 요것만 새로운 존재로 자리 잡잖아요. 근데 불교에서 말하는 연기법은 그게 아니에요. 상대방에게 잡아먹히지 않는다고요. 내가 나이면서 상호 의존적으로 또 다른 존재가 되면서 그냥 같이 있다고요. 같이. 요거 같이. 그래서 여기 나무에서 물과 열, 빛, 불과 물, 불과 물이 어떻게 서로 관계가 있으면서도 그 자기 고유의 차이성을 유지하면서 서로가 관계를 맺으면서 또 다른 존재로 그 속에 존재자죠. 정확하게 말하면 들어가 있는지. 그 요것도 변동어이라는, 같은 데서 다름을 분별하고 다르다는 것은 같으면서 다름. 이게 무슨 말이에요? 같은 게 다른 거고 다른 게 같은 거라고요. 같음 속에 다름이 있고 다름 속에 같음이 있죠. 공동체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럴 때는 철저하게 공동체야. 근데 공동체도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건 다른 거 너무 많죠. 그래서 공동체가 다른 공동체로 넘어가는 단계가 그거예요. 그 안에 있는 다름이 너무 커서 함께하기 어려울 때, 뭐 다른 부분이 삐져나가서 새로운 공동체를 만들거든요. 그래서 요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변동어이 또는 불일불이. 하나인데 둘이고 둘이면서 하나다. 그리고 다름을 내 안에 이미 가지고 있다. 어떻게 말씀드려볼까요? 동전의 양면? 기존의 실체론적 사고에서는 나는 나고 너는 너거든요. 내 속에 너가 있죠. 어떤 사람을 너무너무 미워하면 그 사람 닮아가요. 설마 하실 텐데. 여하튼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을 미워한다는 거는, 그래서 정말 잔인한 거는 관심 끄는 거라 그러잖아요. 미움도 사랑이다 뭐 그런 말도 있고, 그죠? 그리고 합했는데 하나가 아니야. 나를 잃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변동어이처럼. 그래서 결론은 이게 지금 원효 대사의 화쟁을 하려는 게 아니고요. 화이트헤드 과정이 실제다라는 그거 말씀드리기 전에, 그거 하기 전에 저희가 기존의 인간 중심주의에서 포스트 휴머니즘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포스트 휴머니즘의 또 다른 에이전시 중에 가장 요즘 생태 위기, 지구 위기, 기후 위기 이런 걸로 인해서 지구 자연을 중심으로 한 생태 중심주의가 대표적인 겁니다. 포스트 휴머니즘 중에서. 그리고 능위의 철학, 무위의 철학. 그리고 요거 말씀드린 거예요. 인간 중심주의에서는 실체론적 존재론, being이에요, being. 기존에 저희가 알던 표현으로 하면 나는 나야. 태어나는 순간 나의 존재는 정해져 있어. 이거거든요. 근데 지금 뭐 저 여잔데 제가 남자로 바뀔 수도 있잖아요. 뭐 상황 따라. 아니면은 뭐 그리고 뭐 많은 것이 달라질 수 있죠. 그 실체가 없다고요. 실체라고 할 만한 게 없다고요. 왜요? 내가 어떻게 누구와 관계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니까요. 그래서 그거를 불교의 연기설이라고 부릅니다. 연기설. 그래서 요즘 말로 번역하면 관계적 존재론입니다. 그래서 신물질주의에서는 이렇게 관계적, 한번 관계적이 없나요?
제가 한글을 인식을 잘 못해요. OCL이. Relational 찾아볼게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신물질주의 생태주의 패러다임에서는 모든 리얼리티를 우리가 뭐는 뭐다 뭐는 뭐다 being이라고 얘기하는 거 있죠. being, reality, 존재. 행위자들 사이의 관계적 실천으로부터. 무슨 말이에요? 누구와 인연이 닿느냐, 누구와 접속하느냐에 따라서 발생하는 거라고요. 예를 들어서 제가 맨날 너무 이렇게 자주 예를 들어서 신데렐라가 왕자님하고 접속하잖아요. 호박마차하고 접속하는 순간 공주가 돼버렸잖아요. 신데렐라의 의식도 달라지고 먹는 것도 달라지고 몸도 달라져요. 그게 relational ontology입니다. 누구와 관계하느냐 또는 누구와 인연하느냐. 보세요. 나무가 물하고 접속하느냐 모래하고 접속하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죠. 저희 몸도 달라지고 뭐 사회적 신분, status가 달라진다 그것도 되고요. 삶과 죽음에도 한번 적용해 보세요. 산다는 게 뭐고 죽는다는 게 뭘까요? 사회적 관계에 따라서 사회적 관계적 존재에 따라서 사회적 status가 달라진다 뿐만이 아니고요. 삶과 죽음에 대해서도 관계적 존재론이 무슨 뜻일까? 산다는 건 뭐고 죽는다는 건 뭘까? 그리고 불교에서 연기법에서 말하는 색즉시공, 공즉시색이 뭘까? 없는 게 있는 거고 있는 게 없는 거다거든요. 다른 말로 하면 카오스가 코스모스다 이 말이에요. 맞죠? 카오스가 코스모스가 되었다가 코스모스가 다시 그 뭡니까? 블랙홀로 collapse 돼가지고 여기 이게 이렇게 또 다시 무너졌다가 또 다시 터졌다가 질서 잡혀서 터져서 질서 잡혔다가 또 다시 collapse 돼서 속으로 내파한다 그러죠. explode는 외파잖아요. 밖으로 터지는 거고 implode 그러면 내파예요. 내파. 블랙홀은 안으로 무너져 내린 거죠. 안으로 안으로. 너무 중력이 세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불교의 연기법 그리고 요즘 말로 하면은 관계적 존재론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